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전례 없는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갤럭시 탭 S10 울트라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탭 s10 울트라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면 할인정보 부터 빠르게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도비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9만 8,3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세할인을 무려 24만 원이나 하고 있어 16%나 할인된 132만 9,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159만 원짜리 갤탭 S7 울트라를 132만 9,000원에 살수 있는 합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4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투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펜 사용 유무입니다. 태블릿을 사용할 때 주로 필기나 드로잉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면 펜의 성능이 우수한 아이패드나 갤탭이 좋은 선택지죠. 드로잉이나 포토샵과 같은 용도의 펜 사용에는 아이펜3. 필기가 두배 목적이라면 s 1펜이 좋습니다. 두 가지 모두 태블릿 펜으로는 손색없습니다. 본인의 사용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화면 크기입니다. 태블릿 사용자들의 90%는 영상 시청 따라서 조금이라도 쾌적한 시청을 경험하고 싶다면 11인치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고 넓은 화면은 필기나 간단한 이미지 작업 등에 활용할 때도 보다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배터리 용량입니다. 태블릿은 휴대성이 용이한 기기로 학교, 직장, 지하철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전에 충전하고 나가면 저녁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을 꼭 체크하는 게 좋고 배터리는 최소 8000mAh 이상으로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라인의 가장 큰 장점은 태블릿만 구매해도 S펜이 함께 제공된다는 건데 아이패드는 아이펜스를 별도로 구매가 필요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S10 울트라 모델 역시 S펜이 함께 동봉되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받자마자 팬과 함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갤럭시탭 S17 시리즈 중에서 가장 큰 14.6인치의 대화면을 자랑해. 조금 더 전문적인 작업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도 쾌적한 시청감과 작업환경을 제공해줄 수 있는데요. 14.6인치는 일반적인 노트북의 화면 크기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의 대화면으로 태블릿을 사용하면서 화면 크기로 인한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용량을 살펴볼 텐데요. 갤럭시탭 s 1 0 울트라 모델에는 1200mAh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동영상 재생을 기준으로 최대 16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45W 고속 충전도 지원해 빠른 충전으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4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